오늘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아요. 아, 주문이 많은 편인가요?
아, 오늘은 막 그렇게 막 많지는 않고요.
네네.
그냥 한 조금 많은 정도?
아, 그래요? 보통 이제 배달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10건 정도 잡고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네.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네.
아, 고구마를 일일이 이렇게 무게를 달아가지고 직접 포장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이렇게 넣으면서 상태 안 좋은 거는 빼고, 예, 좋은 걸로만 골라가지고 넣어서 무게 달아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 아, 네. 아, 아, 그렇구나.
예, 정도거든요.
그럼 오늘 다 일이 끝났다 그러면 오후 몇 시쯤 되세요?
네, 한 4시 정도요?
4시 정도?
네네.
그럼 주부가 하기에 되게 좋은 일이네요.
네네. 애들 보면서 하기 일주일에 두 번이요.
일주일에 몇 번 나오세요? 처음엔 알바로 시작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처음에는 그냥 일단은 한번 해보자 하고서는 애들 학원비라도 벌라고 했거든요.
아, 네.
근데 직장 다니는 것보다 나을 정도로 네네.
훨씬 이틀만 일하는데 직장 다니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평소에 집에서는 계속 핸드폰으로 뭐 고객들 응대하거나 그런 건 해야 되는데 그래도 볼일 보면서 할 수 있어서 예.
아, 네. 아,
그래서 주부들이 하기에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주부들이 하기에.
예. 아, 130건 정도.
오늘 배달량이 몇 건이라 그러셨죠? 130건 정도.
네네. 근데 이제 이건 많을 땐 그러고 적을 때는 뭐 한 80에서 한 120 사이 정도 돼요.
아, 네. 음.
하시다가 어느 정도 배달 늘어나면 그때는 이제 배달 알바들 쓰셔서 같이 이렇게 하세요.
아, 그럼 지금 배달 알바를 같이 써가지고 하고 계신 거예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거 소분해 놓으면 오셔서 이제 물건 챙겨 가시고 배달해 주시는 거예요.
네. 아니, 그분들도 자기가 하면 될 텐데.
그렇게 하시다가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또 이렇게 따라서 이걸 보시고 하니까 이게 잘 되는 거 보고 또 시작도 하시고.
네네네. 네네네. 그렇게 해서 진행하신 분들도 계세요.
참 멋있다.
처음에. 네? <laughs> 네.
<laughs> 이거 하시면서 그러면 요즘 뭐 좋은 일 없으세요?
최근에 이제 걸포 자리 어느 정도 잡아가지고요.
네. 네네.
지금 이제 현재 일산에 킨텍스점도 하나 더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지금 걸포점도 사장님이 하시는 거고 킨텍스까지 지금.
네네. 네네. 두 개를 같이 해가지고, 네네.
와, 대박 사장님이시네요.
<laughs> 하시는 분들도 다 보면은 그렇게 잘 되시면 이렇게 좀 늘려서 하고 계셔서.
<laughs> 네. 음. 아, 내가 자신 있는 지역을 또 찾아가지고 거기도 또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처음 이렇게 구매를 하시고 반응이 어떠세요, 보통?
네네. 과일 같은 거 신선하고 맛있다고 좋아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직장맘들 요새 많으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장보기 어려운데 회사 갔다 오면 집 앞에 물건 와 있어서 너무 좋다고 퇴근하면서 무겁게 또 들고 와야 되는데 그런 수고가 덜어졌다고들 많이 좋아하세요.
아, 네. 이렇게 나도 이런 사업자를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네네. 아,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아, 네.
예, 왜냐면은 아이들 진짜 집에서 케어하면서 얼마든지 자기 시간 볼일 보실 거 하시면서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수익도 진짜 웬만한 직장 다닌 것보다 훨씬 낫고, 네.
훨씬 낫고.
또 하는 것도 이렇게 많이 어렵지 않고, 또 중간중간에 고객들도 너무 감사하다 그럴 때마다 또 뿌듯하고, 예, 기운나고, 예.
네네. 네. 아, 네. 네, 오늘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여기는 무슨 방이에요?
네. 자, 이거
주로 어떤 냉동식품을 주로 보관하시나요, 여기?
이건 지금 수산물이고요.
네.
그다음에 보통 일반 가공식품들이 이곳에 보관이 됩니다.
주로 이런 일은 사장님이 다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힘쓰는 일은 주로 제가 합니다.
<laughs> 저 좀 불러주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대박집에. 네.